오늘의 십 분 말씀 나눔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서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께서 한두 번 더 묵상하시고 읽어보시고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눈다면 여러분에게 더 큰 유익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의 재림이라든지 그리고 환란 때의 징조들, 사실은 지금도 예전에도 앞으로도 많은 학자들이 이것에 다른 견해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함께 묵상해 보시고 또 저의 생각을 들어보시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성령님께 의지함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시대적 배경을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살아있는 몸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다시 오시겠다라고 하는 그 천사를 통한 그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본인들이 죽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나게 되고 예수님을 본 첫 번째 세대들, 부활하고 나서 본 많은 사람들이 죽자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궁금하게 되고 또 믿음을 잃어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보시게 되면 그런 믿음이 떠나는 사람들에게 또 믿음이 약해지는 사람들에게 다시금 예수님께서 언젠가는 오실 거라는 것, 그 징조에 대해서 다시금 이야기하는 책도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사복음서가 먼저 쓰여졌을까요? 아니면 바울 서신들이 먼저 쓰여졌을까요? 많은 학자들이 바울 서신서가 먼저 쓰여졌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요, 서신서기 때문에 교회에다가 주는 편지인데요. 그 당시 많은 교회들의 문제점들을 바울이 그것을 알려주고 가르쳐주고 훈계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복음서는 에이디 칠십 년을 기준으로 전서부터 후로 이렇게 쓰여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마가복음, 저희들이 묵상하는 이 마가복음은 칠십 년, 즉 예루살렘 성전이 디도 장군, 로마의 디도 장군으로부터 함락이 되기 바로 직전에 쓰여진 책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은 그 칠십 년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쓰여진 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 내가 궁금한 것을 성경책에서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것보다 저희들이 더 집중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깨닫고 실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경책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백 퍼센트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분적인 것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것에 우리가 집중한다는 것은 시간 낭비인 것입니다. 오늘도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에, 드러내시는 곳에 집중하시고 우리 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것은 다니엘서 구 장 이십칠 절, 십일 장 삼십일 절, 십이 장 십일 절 그러한 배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인데요. 마태복음에는 정확하게 다니엘서에서 비유해서 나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십이 장, 십삼 장에 계속해서 이어지는 성전의 파괴, 성전의 멸망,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성전 파괴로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사실 그 당시에 보시게 되면 저희들은 본디오 빌라도라고 얘기하지만 정확한 명칭은 폰티우스 필라투스라고 유대인의 지방의 총독인데요. 그 총독이 로마 군인들, 즉 로마 군인들은 본인들이 믿고 있는 우상, 본인들이 믿고 있는 신들을 가지고 있는 갑옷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그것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입성시키는 사건들도 있었고요. 또 우리 갈라우스라고, 어, 황제가 있었는데 본인의 동상을 예루살렘에 세우게끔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가증한 것들이 서지 못한 것에, 예전 같았으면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없어지면서 생겨나는 증상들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십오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는요, 굉장히 긴급함으로, 특별히 십사 절에도 보시게 되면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 산으로 도망할지어다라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 사 장 육 절 구약성경에 나와 있는 시온으로 도망하여라고 하는 말의 반대말인데요. 예전에는 어려움이 있을 때는 낙공불락과 같은 그 성전 안에 들어가게 되면, 산에 올라가게 되면 너희들이 목숨을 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지금은 반대적으로 성전이 죽었기 때문에, 성전이 파괴될 것이기 때문에 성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산으로 도망가라라고 예수님께서 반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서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긴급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붕에 있는 사람들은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서 가는 물건도 가져가지 말고 바로 도망할지어다. 그러면서 기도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거라고 얘기하면서도 동시에 계속해서 이단, 구세주, 가짜 구세주의 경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서부터는 예수님의 재림 아니면 예수님의 부활 이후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십사 절에 그때에 그 환난 후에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 그 이후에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이 흔들리리라. 이것은 문자적으로 해석하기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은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표현 방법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사야서에 보시게 되면 바벨론의 멸망, 그 당시 다른 타국의 강대국의 멸망을 이야기할 때에 이런 표현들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이천이십 년도에 사는 저희들은 오늘 본문 말씀이 예수님의 재림 쪽으로 더 강하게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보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이 표현이 계속 나와 있는데요. 이 표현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세주가 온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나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어지면서 많은 사역들이 일어나면서 그 시대를 이야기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의 각도로 보나 아니면 예수님 재림의 전, 지금 우리 시대로 보나 사실 크게 다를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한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왜 모을까요? 이거를 구원의 각도로 보셔도 좋지만 이미 구원을 시작한 우리들이 그 삶을 사라지는, 앞으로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돼야 되는 그 각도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이십팔 절서부터는 무화과 나무 비유를 드시면서 어, 무화과 나무가 마른 그 사건하고 동일한 이야기는 아니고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시간적인 비유를 배우라고 합니다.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어느 한 때가 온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배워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마가복음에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라고 하는 것은 제자들이 그 당시에는 깨닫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때에, 성령님의 때에 깨달을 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말씀의 씨앗을, 복음의 씨앗을 그들에게 심어주는 제자도의 가르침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성전 파괴 칠십 년, 에이디 칠십 년, 칠십 년에 디도 장군이 이것을 파괴하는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삼십일 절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의 말씀은 진리, 권위에 대해서 말하고 있고요. 삼십이 절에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왜 모른다라고 하는데 이것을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단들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만이 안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도 겸손하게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하나님이시지만 본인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 우리들이 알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에 여러분들 마음을 뺏기지 마십시오.
이것이 재림 이후에 재림의 사건이던 아니면 어, 성전 파괴의 사건이던 사실 그것보다도 우리가 더 중요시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삼십삼 절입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우리에게 집중하고자 원하는 것은 주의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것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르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 감정, 내 판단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알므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또 깨어 있으라 그러면서 문지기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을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청지기라는 것을 깨어 있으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잠깐 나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어떻게 사용할지를 고민하라고, 깨어 있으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집주인이 삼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지 혹 저물 때인지 밤중일지 닭이 울 때인지 새벽에 있을지 너희가 알지 못하면, 이거는 그 당시 사람들의 시간 개념인데요. 시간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보게 되는데요. 언제가 될 때인지 간에 너희가 깨어있으라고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너희들이 해야 될 것을 깨어있음으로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청지기로서 해야 될 것을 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소명이 있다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소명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예요. 그 이후 것을 바라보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주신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소명이 있습니다. 그것을 깨어 있어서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네 번째 깨어 있으라고 말씀하시면서 삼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깨어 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라. 이것은 믿는 모든 자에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것은 그 때를 알려고 노력하지 말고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깨어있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주인이 아니고 청지기라는 것, 내가 잠시 맡겨진 그것들을 잘 관리하고 있는지를 깨어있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세 번째는 내가 깨어서 해야 될 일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작던 크던 맡겨주신 일들, 그 소명을 깨어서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깨어있다라는 건 무엇이냐면 이 모든 사람에게 한다라는 것, 믿는 모든 자에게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깨어서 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깨어있음으로, 그 깨어있음으로 살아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